확인체크 262번입니다. 여기까지만 그림을 그리라고 합니다. 요것을 아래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2, 알파 플러스 베타가 2a야. 그걸 이제 2로 나누니까, 아유, 2a니까 2로 나누니까 a죠. 축이 a인데요. 이 a가 정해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경우가 여러 가지인데 어쨌거나 결론은요, 이 끝점, 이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뭐 이런 정도로 그림이 그려졌다고 할 수도 있고, 요 끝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마이너스 2도 있고요, 4도 있으니까요. 이 끝점이 지금 끝점이 다 바다 쪽에 있다, x축보다 아래쪽에 있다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일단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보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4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6이 이 높이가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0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12가 0보다 적다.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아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6부터 2까지가 되겠고요. 4에서도 누가 더, 둘 다 확인을 해야 돼요. 4를 집어넣어 봅니다. 4를 집어넣어 볼게요. 16 마이너스 8a, 여기다 4를, x에다가 4를 집어넣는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16, 이게 어떻게 돼야 된다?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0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8a 0보다 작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8까지가 되겠죠. 0부터 8까지가 되고, 아까 여기서 마이너스 6서부터 2까지였죠. 여기까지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여기라서요. 뭐가 됩니까? A의 정체는 0서부터 2까지가 되겠다라는 거죠.